이 부분이 우리나라랑 차이가 큰 것 같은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은퇴하신 분들이라든가 집 한 채, 집 한두 채, 대부분 한 채이시겠지만요. 집 말고는 별다른 재산도 없고 소득도 없는데도 집 한 채 때문에 재산세 많이 내셔가지고 좀 힘들어하신 분들 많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이슈가 우리 집을 팔려면 누군가 사줘야 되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는 가장 그 자연스러운 거는 제가 집을 24평짜리 살고 있으면은 그 젊은 신혼부부가 이 집을 사서 들어와주고 제가 다른 데로 이사를 갈 수 있으면 제일 좋잖아요.
예, 예.
여태까지는 우리가 그 선순환이 이루어졌었고요. 이게 자산 대비 저소득층에 과세를 시킨다고 하는 부분이 소득 대비 역진성이 발생하는 부분이 분명히 있거든요.
네, 네.
그죠? 분명히 있는데 사실은 이제 그 보유세를 부담시키지 말고 그러면은 그 지방정부 세수 차원에서 각 주마다 미국도 뭐가 있냐면 sales tax라고 하는 게 있거든요. 우리 부가가치세랑 비슷한 개념인데 sales tax를 올리면 되지 않느냐라고 얘기하는데 sales tax는 더 역진적이죠.
예, 예, 예. 그렇죠.
소득에 저기 많고 적음과 상관없이 똑같은 세금을 내게 되니까 더 역진적이죠.
네, 네, 예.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고려를 분명히 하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재산세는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가치가 올라가는 부분에 대해서 예를 들어 매년 2%, 1% 제한하고 예를 들어 뭐 그 다른 어떤 주 같은 경우는 2.5%만, 그러니까 매사추세츠 같은 데는 2.5%만 올리게 하고 하는 그런 규정들을 둔 이유가 미실현 수익에 대한 과세거든요. 달리 얘기하면은 소득은 별로 없고 집 한 채 있는 사람들은 보유세 낼 그 형편이 안 되면은 집 팔란 얘기냐 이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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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잖아요. 근데 집 팔란 얘기냐인데 그러면은 집을 누군가 사줘야 되는데 사주는 것도 힘들게 만들고 보유세 높여놔, 거래세를 높여놔서 팔고 나면은 제가 분명히 이 동네에서 못 살거든요.
네,
양도소득에 대해 과세를 하니까. 그렇게 되니까 팔지도 못하고 소득을 만들 수 있는 여건도 없고, 지금 미국 같은 경우는 코로나 19 때문에 집에서 근무를 하는 사람들 있는데 사실은 이 사람들이 이제 집에서 살다가 쫓겨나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예,
이게 모기지 페이를 못 해가지고 모기지 페이를 지금 연장을 시켜주고 있는데 모기지 페이를 제때 못하는 그 비율이 굉장히 늘어나고 있다 그래요, 미국에서.
네, 네, 네.
그 심지어는 뭐라 그러냐면은 도관이라고 얘기를 한대요. 도관.
도관이요?
네, 도관. 그게 conduit인데 뭐냐면은 정부에서 재난지원금을 주죠. 재난지원금을 자기가 받자마자 바로 이제 그 집주인이나 다른 비용으로 바로 나가버리니까 자기들이 실제로 뭔가를 쓰지를 못하고 그냥 돈은 들어왔다 바로 나간다.
예. 음, 네,
그래가지고 나는 도관치에 불과하다. 그래 도관이라고 얘기를 한다.
네, 네. 우리나라에도 그런 비슷한 표현이 있었던 것 같아요. 월급 통장은 잠시 나를 스쳐갈 뿐이다.
<laughs>
월급은 나를 스쳐갈 뿐이다. 그런 거네요.
네.
이번에 그 거래세 관련된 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말씀하신 대로 보유세 부담이 뭐 명목적으로 낮을지언정 취득세라든지 양도세 같은 거래세 부담은 굉장히 높은 편이다. 근데
GDP 대비로도 다른 나라 비교하면 상당히 높을걸요, 아마?
네, 아까 뭐 세계 최고 수준일 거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미국 같은 경우는 이 거래세 체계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예.
뭐 양도세부터 한번만 얘기를.
취득 단계부터 보면 취득세 따로 없고요. 그 다음에 타이틀 이전세, 이전하는 비용만 들 거고, 예.
취득세, 네네. 취득세는 없고, 네네.
그래, 거기다 세금의 형태로 물리지는 않고요.
네,
그 다음에 예를 들어 뉴욕시 같은 경우만 특별히 mansion tax라 그래가지고 100만 불 이상 되는 그 고가 아파트 같은 경우 100만 불이 고가도 아니죠.
네,
이제 우리로 치면은.
네,
그러면 이제 1% 물리고, 그 다음에 그렇게 해서 세율이 점점 점점 올라가서 2,500만 불 넘어가면 3.9%까지 그 한 번에 내는.
네,
근데 이제 요 mansion tax를 물리게 되면 이거는 100% 집값에 다 반영됩니다. 그러니까 취득세를 높이게 되면 그 부분은 그 집의 원가에 반영되기 때문에 다 집값에 반영을 시키는 거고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양도 단계로 가게 되면은 그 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 그 1주택 고령자 세율 공제율도 인상시키는 그 저기 노력도 하셨고 했는데, 일단은 미국은 다주택 소유자에 대한 양도세 중과 규정 자체 없고요.
네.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가 없다.
예, 예.
네네.
그렇죠. 그 다음에 내가 여러 집을 가지고 있다가 메인 홈을 돌아가면서 지정할 수 있고요. 지정한 main home이라고 하는 제 주주거지.
메인 홈이라는 것은
메인 홈을 지정을 하면은 그 제가 거기서 5년 그 보유, 2년 실거주, 실거주는 이제 연속적이 않아야 됩니다.
네.
실거주 조건을 가지고 있기만 하면은 부부 공동으로 세금 신고하는 경우에는 50만 불까지 양도소득세를 면제를 시켜주고, 그 다음에 그 50만 불 이상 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2년 이상 보유를 했으니까 장기 그 양도소득세율을 적용을 시켜서 그래가지고 15에서 20% 저율과세를 하죠.
아, 네. 음, 네, 네, 네.
분리과세를 하는 게 있고.
이 부분은 우리나라도 비슷한 게 있는데 우리나라랑 다른 점은 이제 꼭 1주택이 아니더라도 여러 주택을 가지고 있더라도 자기가 사는 집에 대해서는 마치 우리나라 1가구 1주택 같은 혜택을 받는 거네요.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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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그 다음에 저 임대를 하는 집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집을 가진 사람들은 임대주택의 공급자잖아요. 그러니까 임대주택의 공급, 그러니까 집을 가진 사람들한테 그래서 여러 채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한테 예를 들어 불이익을 주게 되면 임대주택 공급에 문제가 생기죠.
음, 네.
그렇죠.
네, 그러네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짓은 안 하죠.
네.
그 다음에 이제 비주거용 부동산의 양도 차익에 대해서는 이것도 이제 15%까지 해서 분리과세를 하고요.
어,
다만 1년 이내로 집을 가지고 있다가 그 양도 차익이 발생하는 경우에는 그거는 이제 자기 소득세율로 그냥 합산해서 과세합니다.
네. 소득세 합산해 버립니다.
예.
아, 네네.
그래서 그거는 우리나라랑 똑같죠.
네네.
근데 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 다주택자가 1년 미만으로 보유한 양도 물건의 양도세율은 이것도 이제 70%까지 올리죠.
네.
2년 미만 60%까지 올리고 지금 이렇게 하시겠다고 하는 거죠.
네. 네. 양도세 부분에서는 미국과 우리나라 차이는 아무래도 다주택자에 대한 징벌이냐 아니면 다주택자라고 해도 1주택 실제 거주하는 주거지에 대한 세금을 우대를 해주느냐 이 차이인 것 같네요.
맞습니다.
네네.
그러니까는 그 집을 가지고 있는 게 저희가 학교에서도 이런 얘기 좀 하는데 집을 사는 것과 그 다음에 예를 들어 5만 원짜리를 그 바꿔서 집에 저기 그 지폐를 집으로 가지고 있는 것, 그걸 퇴장시킨다 그러죠. 옛날에 말로.
네.
경제학용어로 퇴장시키는 집을 화폐를 퇴장시키는 것과 골드 바 금괴 형태로 부동산 자산을 보관하고 있는 사람들의 경우에 사실은 누가 훨씬 더 그 납세 순응도에 있어서 그 높으냐.
네. 음, 네.
그렇잖아요.
네네.
그렇게 따지고 보면은 사실 부동산 같은 경우는 이게 공개적인 자산이고 등기가 돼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다음 거래 내역들이 전부 다 공표가 되고 시중의 유동성이 한 군데로 쏠려서 그러니까 비생산적인 자산 쪽으로 쏠려가지고 문제이긴 하지만 부동산을 가지고 있다는 것 자체가 죄처럼 취급받아서는 안 된다는 생각이거든요.
네.
저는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오늘 아까 말씀하셨듯이 5만 원짜리를 가지고 있는 사람 아니면 금괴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하지 못했던 걸 다주택자들은 하고 있는 거죠. 그렇지. 세금을 내는 것도 있지만은 다른 사람이 살 수 있는 임대주택을 공급하는 사람인 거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맞죠, 맞죠.
그런 사람들을 오히려 우대를 해줘야 된다는 것이 미국의 세법 체계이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아이디어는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제 집을 가지고, 그러니까 우대를 해준다는 개념보다도 집을 가지고 있는 자체, 집을 여러 차례 가지고 있는 것 자체가 내가 다른 종류 주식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것이나 내가 예를 들어 어떤 금괴를 사는 것이나 귀금속을 사는 것이나 아니면은 예를 들어 예술품, 소장품을 사는 것이나 다르지 않은 거죠.
네.
그러니까 미국 같은 경우는.
네, 네.
근데 예를 들어 일본이나 싱가포르나 한국의 경우에는 좀 그런 정서가 다를 수는 있겠죠. 예, 국토의 넓이나 뭐 이런 것도 있겠지만.
정리를 하면 우리나라 이 세법 체계가 지금 어떻게 좀 바뀌어야 된다고 좀 조언을 해주시겠습니까?
글쎄 이게 그 거의 그 저기 세법 체제를 바꾸려면 이제 그 무슨 그 완전히 세법을 다시 만들어야 된다는 생각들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근데 제 생각에는 이런 것 같아요.
네네. 네.
그러니까 뭐냐면은 지금은 급하니까 아마 세금이라고 하는 그거를 가지고 와서 이제 부동산 시장을 일단은 형정을 시키려고 노력을 하셨는데, 근데 이거는 뭐냐면은 거래세 부분이 그러니까 살 때와 팔 때의 비중이 부담이 높은 상태인데, 그 2018년에 한국의 국민대차대조표, 이게 한국은행이 매년 발표하는 거거든요.
네. 네.
가구하고 저기 비영리 법인들의 순자산이 나오는데 가구 순자산의 76%가 부동산이에요.
음, 예.
절반이 임대용 부동, 저기 뭐야, 주거용 부동산이고 나머지 한 25%가 비주거용 부동산이에요.
네.
뭐 저기 땅이나 뭐 이런 거겠죠.
예.
그 다음에 2019년에 국민대차 대조표를 보니까 한국 가구 순자산이 78%가 또 부동산이에요. 그러니까 더 올라갔어요, 비중이.
네. 더 늘었네요. 네네.
그 다음에 지금은 내년도 계산을, 그러니까 내년도 요맘때쯤에 우리가 2020년도 국민대차 대조표를 보면 비중이 더 높아졌겠죠.
네.
부동산 가격이 많이 올랐으니까. 근데 이게 이제 미국이나 일본이나 선진국들은 이 비율이 30% 안팎에서 그냥 왔다 갔다 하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는 지금 가계자산에서 쏠림이 너무 심하다는 거예요.
네. 네.
은퇴하거나 아니면은 직장을 잃은 사람이 그 보유세를 납부할 능력이 안 되는데 그럼 집 팔아서 납부하라는 얘기냐라고 하는 그 이슈가 하나가 있고, 또 하나는 뭐냐면은 우리 가계 자체가 전반적으로 부동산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그 선호도가 심해가지고 부동산 같은 비금융자산 그 비중이 굉장히 높다는 거죠.
네. 네. 네네.
근데 이런 경우에 지금은 아무도 인플레이션을 얘기 안 합니다. 이제 인플레이션이 많이 발생을 하고 만약에 발생할 조짐이 보이고 전 세계 중앙은행에서 연준을 비롯해서 완화적인 금융정책을 그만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는 시점이 언젠가는 오겠죠.
음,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돈을 찍어내진 않을 거 아닙니까?
네.
그렇게 되는 시점이 왔을 때 그러면은 그 바로, 바로 생겨나는 문제는 시중의 유동성을 빨아들일 것이고 금리를 올리는 작업들을 하게 될 거거든요.
네. 네. 네.
그렇게 되면은 그 이렇게 부동산 비중이 큰 사람들, 부동산 비중이 크다는 얘기는 그 저기 무슨 얘기냐면 또 저기 뭐 그만큼 대출이 많다는 얘기일 텐데, 그렇죠?
음, 네.
이게 부동산 비중이 큰 거는 분명히 가계대출하고 연결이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좀 더 그 연관성을 가지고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세법만 생각을 하는 것이 아니라 가계대출, 가계자산 편중도가 굉장히 심하다.
네.
편중도가 심한 부분의 부동산은 분명히 가계대출하고 연결돼 있다. 지금 2018년도 자료를 제가 가지고 봤는데 민간 부분의 부채가 가계부채가 1540조예요. 근데 이거는 2019년도 1분기 기준입니다. 그러니까 2020년 1분기에는 벌써 1611조 넘어섰어요. 자영업자를 기업으로 보는 사람도 있지만 자영업자 중에 상당 부분이 가계에 속하거든요. 이거 저기 그 2018년 3분기 기준으로 따지면 609조예요. 그러면은 민간 부분에 가계부채하고 자영업자 부채만 따지면 2150조입니다.
네.
그죠? GDP의 벌써 120%예요. 게다가 또 우리가 계산 안 하는 거 있죠. 전세보증금.
어, 네네.
그렇죠. 전세보증금도 가계부채거든요. 그러니까 대표적인 가계부채죠.
갚아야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자를 지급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지 대표적인 가계부채라고요.
네네.
2016년에 우리가 정확한 숫자를 몰라가지고 교수님들 몇 분이 추계를 하셨어요. 그러니까 735조라고 나왔어요.
네.
2016년 기준에 전세부채가.
어, 네.
지금은 더 높아졌겠죠?
네네네.
여기에서 전세자금 대출은 중복이 될 가능성이 크죠. 전세금이랑.
그건,
그래서 전세자금 대출을 그때 82조 7천억을 빼니까 그러면은 전체 민간 부분 부채가 2,800조가 돼요.
음,
2018년도 명목 GDP가 1,782조거든요.
네.
그러면은 160% 되죠.
네.
그렇죠. 이게 가계부채 문제랑 그다음에 그 국민대차대조표 상으로 보면은 그 가계자산의 쏠림이랑 다 연결돼 있어요.
부동산 비중이 높아서 이렇게 가계부채가 많은 것이다.
그렇죠.
네.
정부에서 빚을 얻어서 집을 사는 것을 계속 권했겠죠.
네네네.
그렇죠.
네.
빚을 얻어서 집을 사는 걸 권했는데 그거는 이제 미국의 기본적인 정신과 세법의 아이디어와 비슷할 텐데, 근데 이제 거기에 대해서 많은 배려가 적은 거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배려가 굉장히 적은 겁니다.
음. 보유세는 좀 낮춰야 된다는 말씀.
보유세 부분을 낮춘다기보다는 거래세 부분을 좀 낮춰야 될 것 같아요.
네네.
상당히 많이 낮춰야 될 것 같아요.
거래세를 낮춰야 된다.
이 가계부채 문제랑 연관을 시켜서 생각을 하면은 예를 들어 누군가가 이제 은퇴를 해가지고 집을 팔아서 집을 줄여 살고 집을 팔아서 빚을 정리를 하고 싶어요, 부채 부분을.
네. 네.
근데 거래세 부분이 많이 강화가 돼 있으면은 빚을 줄일 수가 없거든요. 집을 팔 수가 없으니까. 그 다음에 누군가 내가 집을 판다고 하는 건 누군가 집을 사줘야 되는데 사는 사람의 부담을 굉장히 크게 하는 거죠.
네.
근데 보유세 부분은 사실은 이게 이제 소득이 없는 사람들에 대해서 아니면 소득이 일시적으로 없어진 사람들에 대해서 그 다음에 저소득층에 대해서 배려를 하는 부분이 좀 있어야 될 것이고, 그렇지 않다면 나머지 부분에 예를 들어 거래세에 해당하는 부분, 그러니까 살 때와 팔 때에 해당하는 장벽은 시장의 장벽이거든요.
음. 네.
이게 우리가 보통 보면은 friction에 해당한다 그래요.
네.
시장이 잘 움직이는 거에. 그 2008년도 금융위기 있을 때 그 부동산 취득세를 1%까지 낮춘 적이 있었죠.
네.
그렇죠.
네, 그랬었죠. 네.
정부도 그거 인정한 거예요.
네네.
취득세를 낮춰주면 거래가 활성화가 된다고 하는 거를.
활성화가 된다. 네네.
지방자치단체에서 거래세 수입이 안 들어와서 취득세 수입이 안 들어와서 굉장히 힘들다라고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그 또 취득세율을 낮추게 되면 수입이 더 줄어드는 거 아니냐고 했지만은 분명히 그거는 인지를 하고 있을 겁니다.
음.
그러니까 다들 아시고 계신 내용인데 지금 현재 입장에서는 그게 반영이 안 된 상황인 거죠.
네. 오히려 취득세 같은 경우는 다주택자한테 중과를 하고 그런 게 제도가 생기고 있네요.
그렇죠. 그다음에 또 하나가 예를 들어 우리 소득세 부분도 봐도 종합소득세율 과세표준에 우리 5억 초과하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42% 구간이 새로 생겼죠. 지방세율까지 합하면 이제 46.2%. 3억에서 5억 구간을 따지고 보면은 그게 44%예요.
네.
지방세까지.
네네.
그런데 그게 미국으로 따지고 보면은 결혼해가지고 같이 부부가 같이 그 세금 신고하는 기준으로 따지고 보면은 명목세율 구간이 32만 불에서 41만 4천 불까지 구간이니까 32% 구간에 해당해요. 미국은.
네.
여기다가 그 미국의 주소득세가 있는데 주소득세가 되게 평균적으로 한 5% 정도 하거든요. 전체적으로 따져 37% 정도 되니까 그러면은 한국보다 미국이 소득세율이 7% 정도 낮은 거죠.
네. 7% 네.
그렇죠. 이런 얘기는 아무도 안 하죠.
미국보다 못 사는 나라가 세금은 더 많이 내는 거네요. 네.
그러니까요. 필요한 거를 가져와다 쓰는 건 되게 좋은데 그런 아이디어는 되게 좋은데 근데 이제 전반적으로 균형된 사고를 하는 게 되게 필요하다는 거죠.
네. 아유, 오늘 말씀 감사하게 잘 들었습니다, 교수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